리니지 테서브입니다. 서버 전체가 일 년 만에 초기화가 됐어. 그래가지고 지금 테섭이 지금 어, 많은 분들이 와가지고 같이 일 렙부터 키우고 있어. 그래서 이제 클래식 기다리기 진짜 심심해 죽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테섭이니까 뭐 돈 들어가고 그런 것도 없어. <laughs> 그냥 테섭에서 내가 하고 있는 것처럼 그냥 시간 때우기 용으로 어, 삼 주간 놀아도 돼요. 심심하신 분들은 테섭에 노시다가 클래식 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하이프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제 오리지널 리니지 리마스터에서 어, 방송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는 운영자, 여기 이분하고 이분하고 운영자고, 어, 가운데 있는 분은 어, 스페셜 엠씨로 오신 분입니다. 그래서 어제 방송을 해가지고 여기 운영자분들이 올해 리니지를 어떻게 할 것이다, 뭐 그에 관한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가지고 그 부분 이야기 좀 하고 갑시다. 자, 어제 방송을 못 보신 분들은 여기 피니지 유튜브에 가시면 있으니까 한 번씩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느낀 점을 요약해서 이야기를 좀 하자면, 지금의 이 리니지를 지금도 이게 이제 자동인데 풀 자동을 만들어 줍니다. 그냥 저기 리니지 모바일 게임에 있는 그런 시스템 있잖아. 뭐 예를 들어서 본던 갔다가 어, 시간 되면 <laughs> 뭐 배를 하면 상아탑 갔다가 뭐 그런 식으로 예, 풀 자동을 만들어 주고, 그리고 피브이피 서브인데도 아예 피케이가 안 되는 예, 그런 지역도 만들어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첫 방송이고 리니지 클래식 나오고 한 첫 방송이라 가지고 뭔가 좀 다른 게 좀 있나 좀 기대를 좀 했었는데 뭐 크게 업데이트 소식은 없었습니다. 예, 그냥 뭐 풀 자동이 된다, 풀 자동 돌려놓고 어, 리니지 클래식 가서 수동으로 게임하면 된다, 뭐 요런 느낌으로 <laughs> 리니지 클래식을 어, 좀 밀어주는 것 같은 예, 그런 느낌이었어요. 진짜로 딱 그런 느낌이야. 이 방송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에, 올해 그 리니지 리마스터를 어떻게 할 건지, 이게 주요 컨텐츠입니다. 아주 주요 컨텐츠인데 음, 한 삼월쯤에 클래스 리부트를 한다 그러고, 그 다음에 어, 헤오스 지역이 이제 막았는데 그거를 다시 리뉴얼해서 나오고, 사라졌던 테베라스 균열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던 신규 드래곤도 나오고 시련의 탑도 나오고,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하반기에 나온다고 합니다. 아직 안 만드는 거죠. 아직 만든 건 아니고 하반기에 나올 예정이다. 상반기가 아니고 올 하반기에. 그러니까 지금 앞에 주요 컨텐츠 나올 건 없고 그냥 리부트가 이제 한 삼월쯤에 하고, 이 이야기했던 이 주요 컨텐츠는 하반기에 나올 예정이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앞에도 얘기했지만 어, 그냥 뭐 풀 자동 되고 뭐 마땅히 큰 업데이트가 없으니까 자동 돌리고 클래식 가서 수동으로 게임해라 뭐 그런 느낌이 예, 많이 드는 거죠. 그래가지고 엔씨가 이제 거의 리니지를 버리나 이런 느낌이 많이 들어가지고 어제 좀 섭섭하고 좀 그랬었는데, 또 생각을 해보니까 여기 그 운영자분들 입장에서도 뭐 있겠죠. 어, 아마 최선이었을 거예요. 어제 뭐 쿠폰도 많이 뿌리고 <laughs> 선물도 많이 주고 했는데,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었는데 좀 뭔가 이 클래식 나옴으로써 좀 조져놓은 거를 유저들과 소통을 좀 하면 어떤가 했는데 크게 그런 소통은 없고 그냥 뭐 이러고 쿠폰 주고 갔는데 그게 좀 섭섭했던 거지. 네, 생각해보니 이분들 입장에서는 그게 최선이었다 그래 느껴집니다. 저분들 입장에서도 뭐 크게 뭐 어쩔 수 없겠죠. 하여튼 운영자분들도 예, 방송하느라 고생들 했습니다. 그리고 어, 서버 통합 <laughs> 서버 통합 할 수 있다 그러고, 서버 종료하기 전에 하는 게 서버 통합인데 서버 통합을 할 수 있다 그러고, 그리고 저기 운영자분이 어, 서버 종료할 예정은 없다 이렇게 딱 잘라서 이야기는 했어요. 어, 아직 서버 종료할 생각은 없으니까 믿고 리니지 하자 뭐 그런 의미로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네, 서버 통합할 수는 있고 뭐 그렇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라이브 영상 그 피니지 채널 가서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태산군주가 왜 엔씨 편이냐고? 음, 여러분들, 나는 여러분들 편입니다. 갑자기 또 총을 나한테 겨누지 마시고. <laughs> 진짜 어제 라이브 한 거 안 봤어요? 태산군주 어제 날짜 라이브 한 거 봐봐요. 지금 하루 지나서 진짜 이걸 많이 내려놓고 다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제 라이브 안 봤구나. 어제 라이브 한번 봐봐. 지금 하루 지나서 지금 많이 많이 내려놨어. 어, 지금 리니지를 원래도 많이 내려놨는데 더 많이 내려놨어요. 지금 목소리도 편안하잖아. 어, 그래 그러겠지. 그러고 이제 많이 내려놨어. <laughs> 아, 어제 라이브 끝나고 어 어제 봤어 안 봤어? 어제 라이브 못 본 사람들 다시 봐봐. 안 지웠다. 다시 와봐요. 여튼 뭐 그러합니다. 그래서 엔씨가 풀 자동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그게 궁금해가지고 제가 직접 리니지 리마스터 테스트 서버에 업데이트가 되어가지고 이렇게 하나 키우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일단 보시면 이게 자동 프로그램입니다. 이게 자동 프로그램인데 이거 자체가 조금 바뀌었죠? 어, 이거를 제가 비교를 잠깐 해드리자면, 자, 여기가 본섭입니다. 자, 본섭인데, 자, 다르죠? 이게 좀 더 길어지고 이게 확 달라졌어. 본섭이랑 비교하면. 자, 일단 풀 자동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가지고 와 있는데 여기 처음 보는 버튼이 있네요. Play supporter schedule. 어, 요거 이게 뭐지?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이게 뭐지? 어? 이거 새로운 거 생겼네? 이거랑 이거랑 오 다르네.
음... 그렇죠. 방치형. 아까 얘기했잖아. 여기 리니지는 이제 오리지널 리니지는 풀 자동 돌리고 스케줄에 따라 심심하니까 클래식 가서 수동으로 해라, 그 말인 겁니다. 운영자도 그런 느낌으로 이야기하더라고요. 자, 이건 뭐지? 아, 오른쪽에 요거 누르니까 플레이 서포터 스케줄 이게 뜹니다. 요 자동 설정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벗땅, 뭐 에바 왕국, 본던 전부 다 들어가 있네요. 그러면 어떻게 하지? 그냥 벗땅 해놓고 두 군데밖에 안 되는 건가? 아, 오, 오. <laughs> 몇 개까지 되는 거야? 어? 야, 몇 개야 이거? 아, 그러니까 쭉 해놓으면은 여기서 배려하면 두 번째 가고, 여기서 배려하면 세 번째 가고, 여기서 배려하면 여기 가고. 와, 야, 엔씨가 이런 거 만들었네. 완전 모바일 게임 됐네. 이제 이렇게 해놓고 클래식 가면 되겠네요. 본섭이랑 좀 다른 거는 요 아래쪽에 뭐 실행 시간 뭐 이런 게 더 추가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숫자도 들어갔네요. 숫자를 변경 가능하나? 오! 아, 이게 본섭에는 이거를 어... 메모장 켜가지고 일일이 만져야 되거든. 물약을 피가 몇 프로에 먹을까, 그거를 이제 여기서 자유롭게 설정을 할 수가 있네요. 와, 이야, 풀 자동, 이야. 이러면 이제 팔십팔 퍼센트의 물약을 먹는 거죠. 여기는 이제 뭐 만화 물약 그런 거. 음, 이거를 <laughs> 이제 뭐라 그러지? 야매로 했잖아. 메모장 켜가지고. 원래 힘들게 하는 건데 이제 편하게 해준다는 거죠. 그리고 이건 뭐죠? 에이치피가 몇 프로일 때 뭐 스킬 쓰고 반복 사용하고, 와, 이제 더 풀 자동을 할 수 있게끔 엔씨가 이 기능을 좀 많이 넣어놨네요. 음, 대박이네. 이거는 뭐야? 아, 이야. <laughs> 야, 이거 피가 몇 이상이면은 뭐 소울하고, 예를 들어서 피가 몇 이상이면 뱀파를 쓰고, 몇 이상이면 meteor를 쓰고, 이게 위아래도 이게 되네요. 여기 숫자도 변경이 되고, 와, 피가 몇 이상이면 어떤 스킬, 뭐 그렇게 이하면 어떤 스킬, 엠피가 몇 이하면 엠피를 많이 써야 되니까, 야, 그거를 위아래도 만들어 놓고, 아, 이거를 와, 이야, 진짜 풀 자동 돌려라 그런 겁니다. 리니지 M이나 뭐 그 완전 이제 모바일화가 되어 가는 것 같은. 그렇죠. 요정 트리플도 뭐 저기 이제 맞춰가지고 잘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때 아이템이 있는데 그게 이제 막 마을만 가면은 창고에 맡겨가지고 약간 번거로웠었는데, 이벤트 아이템은 창고에 맡기지 않게끔 기능도 추가가 됐네요. 아주 그 자동 돌리기 최적화 시켜줍니다. 대박이네. 스케줄도 생기고 자동도 편하고 이제 뭐 리마는 뭐 하루에 자기 전에 한번 보면 되겠네요. 자기 전에 <laughs> 오늘 경험치 몇 프로 했지? 이러면서 클래식에서 놀다가 어, 그렇게 하면 되겠네. 대박이네. 보자, 테섭에 뭐 또 궁금한 거 있습니까? 테섭에 뭐 하지? 아, 테섭에 이 출석 체크 다음 주에 또 판매를 하는구나. 엘릭서 백 퍼센트 제작권 드상에다가 인던 지원 상자. <laughs> 어, 이야, 할 말이 많은데 나중에 합시다. 자, 여튼 에, 이번에 엔씨가 방송 켜가지고 업데이트한 내용들입니다. 다들 참고하시고 어, 전린하시길 바랍니다. 클래식 오픈은 아직 안 했습니다. 서버는 크리스터 만들어 놨네요. 그리고 리니지 클래식 뭐 기다리기 지루하시잖아. 어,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여기 오픈 채팅방 어, 태산군주가 만든 방입니다. 여기에 린저씨들이 지금 한 천백 명 정도 모여 있네요. 여기 리니지 클래식 관련 뭐 이야기들 린저씨들 모여가지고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어, 혼자 기다리기 심심하다 하시는 분들은 오픈방 여기 태산군주방 오셔가지고 같이 이야기도 하고 정보도 얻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리니지 클래식이 나오려면 앞으로 한 삼 주 남았어요. 이월 칠일 날 오픈을 합니다. 클래식이. 그때까지 어, 나 기다리기 너무 지루하다, 시간이 안 간다 하신 분들은 지금 제가 이거 하는 곳이 리니지 테서브입니다. 어제 초기화가 됐어요. 서버 전체가 일 년 만에 초기화가 됐어. 그래가지고 지금 테섭이 지금 어, 많은 분들이 와가지고 같이 일 렙부터 키우고 있어. 그래서 이제 클래식 기다리기 진짜 심심해 죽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테섭이니까 뭐 돈 들어가고 그런 것도 없어. <laughs> 그냥 테섭에서 내가 하고 있는 것처럼 그냥 시간 때우기 용으로 어, 삼 주간 놀아도 돼요. 어차피 테섭이니까. 예, 초기화가 됐으니까 심심하신 분들은 테섭에 노시다가 클래식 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참고. 뭐 클래식이랑은 다르겠지만 그래도 뭐 여기가 오리지널이니까 음, 그냥 그러고 노는 거지. 안 그런가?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